뮤지컬 안 비싸냐고요? 비싸죠. 그래서 저는 뮤지컬 VOD로 봐요. 누가 올려준 유튜브로 본다던가 아니면 가끔씩 네이버에서 무료로 풀어줘요. 연말 즈음에. 문화생활 하라고 네이버에서 공짜로 풀어주는데 공짜로 풀어주는 VOD나 라이브 뮤지컬 방송이나 그런 거 보지. 나는 가성비로 문화생활을 즐기는 타입이라 절대 10만 원 이상을 내면서 그 문화생활을 즐기지 않아. 나 심지어 아이돌 좋아했을 때도 그 아이돌에 대한 진짜 광팬인 친구 있을 거 아니야. 그럼 그런 광팬들은 앨범도 한 개만 안 사고 여러 개 산단 말이에요. 우리 오빠들, 우리 언니들 실적 올라가라고. 그래서 그런 애들한테 착 붙어가지고 너 그거 안 볼 거면 내가 집에서 하나 이렇게 소장해도 되나? 하면은 그래? 이러면서 근데 포카는 안 줄 거야. 괜찮아. <laughs> 하고 그렇게 앨범 슉 하고 <laughs> 막 3만 원, 5만 원에 앨범도 비싸. 그리고 이제 그냥 많이 사는 애 거 하나 이렇게 쓱 하고 돋고 하는 거지. 저는 사실 포카 모으는 취미가 없었기 때문에 괜찮았어요. 나는 포카 말고 진짜 앨범을 가지고 싶어하는 타입이었거든. 앨범을 보면은 멤버들 화보도 있고 가사집도 있고 그렇단 말이야. 나는 근데 그런 게 좋았어. 가사가 좋은 아이돌들 노래를 좋아했었어가지고.